안녕하세요. Military Miniature Mania 3M입니다. 제대로 뜰까 안 뜰까가 의심스럽던 KF-21이 이제는 뜨고 안 뜨고를 걱정하는 단계를 완전히 지나서 어떻게 얼마나 효율적이고 얼마나 빨리 다른 블록으로 개발될지가 궁금한 단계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그만큼이나 파생형에 많은 관심이 가고 있는데요. 그 파생형으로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형식이 바로 함상형과 전자전기입니다. 이 중에서 함상형은 한국형 항모의 형식이 이리저리 튀고 있어서 아직 목표가 묘연한데 반해 전자전기의 요구사항은 비교적 현실적인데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KF-21로 완편된 한국 공군의 파생기체로 고려되는 전자전기로서의 KF-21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전에서 제공권과 항공지원의 중요성은 따로 이야기할 필요가 없을 만큼 그 중요성을 모두 공감하고 있습니다. 제공권을 가진다는 말은 작전 중인 지상군에게 원활한 근접 지원과 함께 적 항공 전력을 아군의 상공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공중 우세를 유지하는 것을 의미하죠. 현재 북한과 한국 공군의 전력을 비교할 경우 북한 공군이 적극적인 지상 지원 또는 한국 육군의 후방 공습 지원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생각할 경우 한국 공군이 전선의 근접 지원 공격에 더해서 공격적인 제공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대공 방어 제압이 필요합니다. 북한뿐만 아니라 이후 해상에서 부딪히게 될 무력 충돌에서는 더더욱 이지스함급 수준의 대공망과 전투를 벌여야 하므로 대공망 제압은 북한 이외에도 위협 세력에게 더더욱 중요하죠. 개전 초반에 한국군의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은 미리 산정된 레이더 기지를 공격하겠지만 북한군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동식 레이더 유도 대공망을 유지할 것이니 한국 공군의 공세적 항공력은 언제나 위험에 노출되어 있게 됩니다. 이거는 한국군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모든 항공전력을 공세적으로 운영하는 국가의 공군은 다 노출되는 것이니까요. 차이는 그런 위협에 대한 대응책이 있느냐 없느냐인데 가장 공세적으로 항공병력을 운영하는 미 공군, 미 해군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위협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왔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방공망 제압입니다. SEAD, SEAD, 즉 방공망 제압이라는 게 좀 묘한 게 서로를 타겟으로 하는 상대방을 공격한다는 겁니다. 즉 지대공 미사일 공격하는 항공기라는 거죠. 서로를 공격하기 위해 최적화된 만큼 SEAD 업무에 투입된 전투기는 격추될 가능성이 대단히 큽니다. 여차하면 한 번 임무의 적 대공망을 무력화시키는 대신 전투기 역시 소모되어 버릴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향후 지속적인 항공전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이기에 SEAD 없는 항공작전을 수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SEAD 전에 항공전력을 보호하고 SEAD 작전을 효과적으로 진행하기 위한 필수 조건, 전자전기가 필수적인 거죠. 이전에 한국 공군은 미군 없이 작전을 한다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현재도 미군이 없는 상황에서 독자적인 작전을 하는 것은 적지 않은 전력의 공백을 감수하고 작전을 수행해야 한다는 것이 틀림없지만 한국 공군 역시 KF-16의 대레이더 미사일을 탑재하고 SEAD 작전을 수행합니다. 앞서 말한 대로 SEAD 임무는 항공기의 격추 비율이 높기 때문에 그 전에 다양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조치는 탄도미사일이나 순항미사일을 통해 레이더 미사일의 사거리 밖에서 격파해버리는 방법입니다. 이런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지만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모든 레이더 위치를 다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북한군도 바보가 아닌 이상 통상적인 영공 방어를 위해서 사용 중인 레이더를 미군이 모를 리가 없다는 거죠. 특히 미군만큼은 아니지만 충분한 수의 탄도미사일과 전파 발신원을 겨냥하고 있다는 것을 북한이 절대 모를 리 없습니다. 북한의 공격이 예상되는 시점에 한국군의 현무미사일의 조준이 돌아가기 시작할 테니까요. 그래서 북한도 일부 레이더는 숨겨둘 겁니다. 그리고 한국 공군의 근접 지원 시점에 모습을 드러내고 방공작전을 하게 되면 항공기의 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죠. 초기 방공망 제압 작전에 성공한다고 해도 원활한 항공작전을 위해서는 방공망 제압 기체는 필수적인 겁니다. 그래서 한국 공군도 KF-16을 사용하여 SEAD 임무를 수행합니다만 단순한 사냥꾼에서 전자전 지원을 위한 기체 도입도 요구되고 있죠. 한국 공군이 운영 중인 기체 중에서 전자전이 가능한 기체는 현재 없습니다. 전자정찰이 가능한 기체는 있지만 적의 방공망을 적극적으로 교란하고 아군의 기체를 보호하는 형태의 전자전기는 한국군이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워낙 미군의 전자전 능력이 강력하고 기본적으로 항공작전은 미군과 공동작전을 주로 상정하다 보니 전자전 능력은 한국 공군의 입장에서는 약간 등한시하는 경향이 있었죠. 하지만 미래의 전장에서 강력한 북한군이 방공망에 대비하기 위한 대응책으로서 전자전기의 요구가 증가하면서 한국 공군도 전자전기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게 됩니다. 이런 검토에서 가장 먼저 도입이 고려된 기체는 EA-18G 그라울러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현존하는 전자전 기체 중에서 미군의 해군뿐만 아니라 공군까지 사용하고 있는 검증된 기체고 베이스가 되는 FA-18 슈퍼호넷 역시 우수한 전투기니까요. 한미 정상회담에서 도입 검토까지 진행되게 됩니다만 끝내 성사되지는 못합니다.
단종이 얼마 남지 않은 기체에 한국 공군은 단 한 대의 FA-18 슈퍼호넷도 사용하고 있지 않으니 유지보수, 병참 등의 문제가 발목을 잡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미 공군이 생각하는 차세대 전자전기는 F-35를 개량한 전자전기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공군의 입장에서 F-35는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기체이고 그 수량 역시 적지 않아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유사시 적 주요 목표를 스텔스로 타격해야 하는 만큼 그 수를 하나라도 빼내서 다른 임무로 전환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고 날로 변화하는 전자전 상황에서 북한 이외에 한반도와 러시아, 중국까지 감안한다고 하면 전자전기는 공격 능력을 극대화하고 아군 항공기의 생환율을 높이는 효과적인 수단인데도 미군에게만은 기댈 수 없는 전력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타난 대안이 바로 KF-21의 전자전기 개량형 개발 계획입니다. 전자전기는 두 가지 형태로 나누어집니다. C-130처럼 대형 기체를 기반으로 적 대공 화력이 미치지 않는 거리에서 대형의 전자장비와 고출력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standoff jammer와 소형의 제트기를 이용하여 항공전력과 보조를 맞추는 에스코트 jammer로 나누어집니다. 여기서 에스코트 jammer는 적 상공을 침투하는 공격 편대와 같이 움직이며 위험을 감수하여야 하므로 전투기 수준의 기동력이 요구되죠. KF-21이 전자전기로 개량된다면 에스코트 jammer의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전자전기의 첫 번째 중요한 기술은 전자전용 jammer입니다. 미국은 자국의 전자전용 장비를 판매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전엔 약간 열려있긴 하지만 요즘에 들어서는 그 정책이 더더욱 강해졌죠. 하지만 이전에 우방국을 대상으로 전자전 기술을 일부 이전해주기로 했는데 그 막차를 탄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뭐든 처음부터 맨 땅에 헤딩해서 만드는 것만큼 어려운 것은 없죠. 하지만 미국의 기술에 기반해서 개발된 ALQ-200은 F-16과 F-15K에 탑재되어 운영되며 성능도 우수해서 오히려 미군에서도 관심을 가질 만큼 우수한 장비입니다. SEAD나 전자전에 특화된 기체를 따로 운영하지 않는 한국 공군의 SEAD를 위해서 개발된 장비인 만큼 외장형 형태로 장착해서 운영할 수 있고요. 앞서 말한 것처럼 미래 전장에서 전자전이 중요한 만큼 전자전기의 도입이 요구되고 있으며 비행체로서 KF-21, 전자전 jammer로서 ALQ-200의 제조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한국 공군의 전자전기에 대한 기반 기술은 거의 완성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준비된 KF-21의 전자전기 계획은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현재까지 개발되어 있는 기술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대방사형 레이더 기술에 대해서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여러 가지 사안을 다음 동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